아, 트레이서 있네?
우리 바스 진짜 안 해?
어어어,
나와. 친구 나와. 짬뽕아 나와.
망치에 맞아 죽었어. <laughs>
뒤트레. 시시야 뒤트레. 아예 돈다 아예. 뽕 줄게. 들어가. 아, 뽕 안 줘도 되겠다.
나이스. 방벽 떨어지니까 바스가 다 잡는데? <laughs>
<laughs> 판 깔아주면 다 하지.
와우.
아우 불사.
김씨씨 뭐야?
디겐지. 그래 한대. 뒤트레. 뭐야 이 새끼? 왜 망치로 패고 있어?
얘가 안 보길래.
<laughs> 둥글게 둥글게 존나 하네.
오,
엠. 오! <laughs>
겐지
어떻게 까불어,
아, 그래.
아, 아, 김구리 힐 안 줘?
죽었는데?
<laughs> 망치 맞고 낙사하는 거 봤다.
바스 놀람. 아! 씨씨! 나가야 돼, 얘들아. 불사 빠졌다.
뒤에 겐지도 있는데 시시야?
나도 힐 줘.
근데 시시가 먼저야.
아, 무슨 겐트가 나만 봐. 이 개새끼들.
아니 바스 잡으려 하는데 네가 제일 뒤에 있어서 널 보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너 머리 촌스러워서 그래. <laughs> 야.
머리 촌스러워서 그렇대 씨.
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<laughs> 아깝다.
야, 김치씨 머리 왜 이렇게 촌스러워? <laughs>
이지, 머리 번개 맞았다, 이거.
뒤에 뒤에 뒤에.
와, 깜짝이야. 아, 덩크 나왔다. 조졌다.
인행발스요.
근데
너도 누워. 어?
아무도 없어.
어!
일어나!
일어나 뽕 줬는데. 야타 힐 밴.
일로와, 겐지 새끼야. 더 지네.
아 시시야.
나이스. 들어가.
이제 가만히 있어서 힐하네.
야, 겐지야. 겐지야. 힐러를 봐라, 씨.
아나 아나.
하나 컷?
바스 존나 편안하게 게임하네.
그럼.
두 눈을 보며 건네준 그 한마디가.